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한국 예능계를 강타한 충격적인 이슈를 다뤄보려 합니다. 바로 국민 엠씨 유재석이 자신의 팔십칠억 대저택을 공개하지 않은 이유, 그리고 그 한마디 위화감에서 비롯된 논란입니다. 단순한 농담처럼 보였던 발언이 어떻게 전국적인 파장을 불러왔는지, 또 언론과 대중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지금부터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한여름의 열기보다 뜨거운 논란이 예능 한 장면에서 폭발했다. 국민 엠씨 유재석이 방송에서 자신의 집을 공개하지 않은 이유가 위화감 때문이라는 발언이 전파를 타자 온라인은 순식간에 들끓었다. 누군가는 역시 클래스가 다르다고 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그래서 더 인간적으로 보인다고 했다. 양갈래의 민심이 웃음으로 시작된 한 장면을 사회적 쟁점으로 밀어 올리고 있다. 엠비씨 놀면 뭐하니? 의 한 회차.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코스에 따라 멤버들이 이동지를 논의하던 중 그냥 시원한 집에 가서 놀자는 제안이 불쑥 튀어나왔다. 농담 반, 제안 반? 그때였다. 그럼 재석이 형 집은? 누군가 던진 가벼운 질문에 분위기가 살짝 멈칫했다. 유재석은 짧고 선명하게 말했다. 우리 집은 방송에 공개 안 됐잖아. 정적을 깨트린 건 주제의 돌직구였다. 재석이 형 집은 위화감을 조성하잖아요. 스튜디오는 폭소로 흔들렸지만 시청자들의 머릿속에는 질문이 박혔다. 왜 하필 위화감일까? 그 정도로 화려한가? 웃음의 여운이 걷히자 대중은 그 단어에 꽂혔다. 위화감은 단순한 어휘가 아니다. 같은 화면 안에 있으나 같은 생활을 하지 않는다는 냉정한 사실을 드러내는 신호탄이다. 다수가 향유하는 공감의 무대 위에서 누군가의 현실은 너무 빛나서 오히려 눈이 부셨다. 그래서였을까? 프로그램이 끝나기도 전에 커뮤니티에는 추측이 번졌다. 집사가 상주한다더라. 테라스만 이십일 평이래. 논현동 매매가 팔십칠억이라던데. 사실과 추정, 기억과 인용이 폭포처럼 뒤섞이며 파문은 원을 키웠다. 유재석은 데뷔 이래 집보다 현장을 보여준 사람이다. 무대를 지배하는 건 매끈한 대리석 바닥이 아니라 촬영장 바닥에 찍힌 스니커즈 자국이라는 걸 그는 오래 증명해왔다. 그가 집을 공개하지 않은 이유를 짧게 위화감이라 요약했을 때 그 말은 두 층으로 들린다. 첫째, 화면 밖 사생활의 보호. 둘째, 웃음의 합의가 깨지는 현실감의 과잉에 대한 경계.
예능이 공감을 자산으로 삼는 장르라면 지나치게 화려한 사적 공간은 때로 공감의 다리를 끊어버린다. 관음과 공개 사이 스타의 집은 가장 뜨겁고도 위험한 지점이다. 유재석은 그 칼날 위에서 스스로 화면을 한 발 비껴섰다. 웃음을 위해 보여줄 것과 웃음을 망가뜨릴 수 있는 것을 구분하는 직감이자 노하우. 그 선택의 언어가 바로 위화감이었다. 흥미로운 건 민심의 이중성이다. 우리는 스타에게 투명성을 요구한다. 동시에 그 투명함이 우리 일상과 너무 달라 보이는 순간 불편함을 느낀다. 보고 싶다와 보기 싫다가 한 화면 안에서 충돌한다. 유재석의 선택은 이 모순을 정면으로 가른다. 그래서 안 보여준다. 과잉 노출 시대, 드문 절제의 미학이다. 한쪽에서는 국민 엠씨가 국민과 거리감을 조정한 현명한 선택이라 평한다. 반대로 방송인이면 공개해야 한다는 주장도 고개를 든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 집은 콘텐츠가 아니다. 집은 생활이며 가족이며 더 나아가 한 사람의 피난처다. 우리는 언제부터 타인의 피난처를 엔터테인먼트로 요구하게 되었을까? 보도에 따르면 유재석의 새 보금자리로 거론되는 키워드는 논현동, 매매 팔십칠억, 테라스 이십일 평, 상주 집사다. 숫자는 강력한 내러티브를 만든다. 팔십칠이라는 두 자리 숫자는 곧 계층감의 상징으로 이십일이라는 면적은 도심 위의 작은 공원으로 집사는 상징적인 지위의 은유로 변주된다. 그러나 숫자는 언제나 맥락을 잃기 쉽다. 수십 년 커리어의 결과, 수백 명 스태프의 노동, 수천 시간 무명 시절의 축적이 그 뒤편에 숨어있다. 숫자만 보이면 서사가 사라진다. 가장 화려한 사람이 가장 조용하게 사는 법을 안다. 유재석은 시청률을 몰고 다니는 이름이지만 자신의 거주 공간을 콘텐츠의 먹잇감으로 던지지 않는다. 대신 그는 현장성으로 존재감을 증명한다. 낯선 시민과 즉흥 인터뷰를 하고 신인 예능인에게 받아주기를 선물하고 팀을 살리고 프로그램을 살린다. 집은 그 다음의 이야기다. 아니, 영원히 다음일 수도 있다. 그렇다면 위화감은 무엇을 말하는가? 스타와 대중 사이에 놓인 간극을 인정하는 태도, 그리고 그 간극을 소비로 봉합하지 않겠다는 선언. 이 신중함은 웃음을 현실의 휴식으로 남겨두려는 프로의 윤리다. 이번 장면은 또 하나의 질문을 던진다. 에이아이와 알고리즘이 추천하는 다음 장소가 점점 더 사적인 영역으로 스며들 때 제작진과 출연자는 어디에서 브레이크를 밟아야 할까? 갈수록 예능은 현실의 디테일을 더 깊이 파고든다. 그러나 현실의 선을 넘는 순간 웃음은 불편함으로 변한다. 유재석의 한마디는 그 브레이크가 아직 정상 작동함을 증명한다. 여기까지만.
유재석은 이번에도 과하게 말하지 않았다. 짧게 던져진 위화감이라는 단어 하나로 그는 자신의 원칙을 설명했다. 많아 보일수록 덜 보여주고 화려할수록 더 숨기는 것. 그 절제가 바로 오랜 시간 그를 국민 엠씨로 머물게 한 기술이었다. 화려한 집이 웃음을 보장하지 않는다. 때로 웃음을 지키는 건 보여주지 않는 용기다. 그리고 그 용기는 오늘 또다시 시청자의 토론을 불러일으켰다. 우리는 묻는다. 스타의 집은 콘텐츠인가 아닌가? 유재석의 대답은 명확하다. 아닐 수 있다. 그래서 숨긴다. 이 기사는 방송에서의 실제 발언과 공론장의 반응을 토대로 작성되었으며 개인의 사생활 보호 원칙을 존중합니다. 유재석의 집은 위화감을 조성한다는 짧은 발언은 방송 직후 한국 언론 전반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각종 매체들은 이 장면을 앞다투어 보도하며 그의 선택을 해석하는 서로 다른 목소리를 내놓았다. 일부 매체는 유재석의 태도를 현명한 절제로 규정했다. 한 일간지는 유재석은 스스로를 희생해 웃음을 지켜온 인물이다. 그의 집이 주는 화려함을 노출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더 큰 공감을 얻었다고 평가했다. 또 다른 방송 전문지는 스타의 사적 공간을 지키는 동시에 시청자와의 거리감을 최소화하려는 윤리적 선택이라고 분석했다. 반면 다른 언론은 날카로운 비판을 쏟아냈다. 경제지들은 국민적 인기를 가진 인물이면서 팔십칠억 대저택을 보유한 사실 자체가 이미 괴리를 보여준다며 공개를 거부한 것은 오히려 대중과의 간극을 더 부각시킨다고 지적했다. 일부 주간지는 스타들의 부동산 논란이 반복되는 상황에서 위화감이란 단어는 대중의 불만을 자극할 수 있다며 이번 발언이 불필요한 논란을 키웠다고 해석했다. 또 다른 언론들은 이 사안을 개인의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바라보았다. 집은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가족의 공간이자 개인의 피난처다. 이를 공개하지 않는 선택은 존중되어야 한다는 견해가 대표적이다. 특히 일부 문화평론 매체는 스타의 집을 소비하는 대중문화의 구조 자체를 다시 돌아볼 계기라고 짚으며 이번 논란을 사회적 성찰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결국 유재석의 발언은 방송 한 장면을 넘어 한국 언론이 만